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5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사울이 명령하고 이 도엑이 감행했던 이 놋의 제사장 학살 사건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이 법도와 공의를 다 무시하는 너무나 악랄한 사건이었죠. 이 엄청난 학살 사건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속에서 이 아비아달을 살려주었고요, 속히 다윗에게 도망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사울은 사람을 죽이고도 거리낌이 없었지만 이 사건을 들었던 이 다윗은요, 자신의 섣부른 판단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이루어진 것을 책임감을 깊이 통감하게 갖게 되었죠. 그리고 이 자신에게 도망쳐온 아비아달을 책임있게 안전하게 보호해줄 것을 진실로 약속해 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때 이 다윗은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침략 사건을 맞이하게 되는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죠. 자, 우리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아멘. 자, 이 사건은 바로 이 블레셋이 유다 지역 그일라를 치는 사건이었는데, 이 그일라 이 지역은요, 다윗이 도망쳤던 아둘람굴에서 약 5km 정도 떨어진 지역이었는데 유다 지파에게 배정된 지역이지만, 자, 이 그일라 지역은 블레셋과 지역이 아주 가까운 지역이라서 수시로 탐을 내던 지역이었습니다. 이것은요, 농경 지역으로서 군사들보다는 주로 농사를 짓는 농민들이 대부분이라서 침략을 당하기 아주 쉬운 지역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호시탐탐 노리던 이 블레셋이 다시 한번 이 그일라 지역을 쳐버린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 다윗은요, 2절에 보니까 이 하나님께 전쟁의 여부를 묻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자, 같이 하겠습니다. 구원하라. 자, 2절 보시면 구원하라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졌죠. 자, 하나님께서 그일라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합당한 일임을 여기서 분명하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당연하죠. 지금 자기 나라 민족이 지금 침략을 받았는데 다윗이 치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한 문제처럼 보이지만 그럴지라도 다윗은요, 먼저 하나님께 물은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 당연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 물음으로 주님의 뜻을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문제는 그런데 3절에 보니까 자, 다윗의 사람들이 문제였죠. 어떤 문제였습니까? 자, 우리 3절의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아멘. 자, 여기서 보시면 자, 다윗의 사람들을 말하죠. 사울의 부패한 정권을 떠나서 다윗에게로 모여든 사람들을 말합니다. 자, 몇백 명 되었죠. 자, 그런데 그들이 현실을 따져보니까 지금 사울이 우리를 추격하는 것도 매우 두렵고 고통스러운 일인데 도망치기도 아쉬울 판에 지금 뭐 하자고요? 전쟁하자 이것입니다. 자, 훨씬 더 강력한 이 블레셋과 싸우자는 다윗의 제안에 엄청난 불만과 두려움을 갖게 된 것입니다. 아직도 이 다윗의 사람들은요, 이 블레셋 군대와 전투력에 대해서 엄청난 두려움과 공포심을 갖고 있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그러자 이 다윗이 하나님께 다시 묻게 되어집니다. 자, 이것이 4절의 말씀인데요. 자, 함께 4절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일라로 내려가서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내려가라.
아멘. 자, 여기서 이 다윗이 다시 한번 이 전쟁 여부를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것이, 자, 이미 다윗은요 하나님께 물었는데 다시 한번 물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다윗마저 믿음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럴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다윗은요 분명 확신이 있었죠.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자기 사람들이 확신하지 못한 것입니다. 믿음이 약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다윗이 자, 그들을 격려하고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다시 여호와께 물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 다시 이 다윗이 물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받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자, 4절 맨 끝에 보시면 자, 이렇게 말하죠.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내 손에 넘기리라.
자, 이것이 무엇입니까? 승리의 공식입니다. 이것은 전쟁을 하기 전에 먼저 주님께 물을 때마다 하나님이 승리를 보장하면서 주신 말씀이었죠. 자, 이것이 무엇입니까? 내 손에 넘기리라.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병사의 많고 적음, 무기의 군사력의 많고 적음의 승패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승리가 보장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보세요. 내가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고 없음에 우리 승패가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내가 말씀을 따라 역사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윗이 블레셋과 전쟁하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자, 우리 마지막 5절의 말씀을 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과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구원하니라. 아멘. 자, 마지막 단어를 보세요. 자, 같이 합니다. 구원하니라. 자, 자기 민족 그일라를 친 블레셋을 다윗이 군대를 이끌고 가서 치되, 자, 어떻게 했습니까? 크게 쳐서 죽여버렸죠. 그야말로 이 전쟁은요, 큰 승리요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빼앗긴 모든 것을 다 찾아올 수 있는 엄청난 승리였죠. 우린 여기 다시 한번 중요한 영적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의 승리의 비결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얼마나 갖추냐, 실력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자, 이것은 세상적인 능력이겠죠. 여기에 승패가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 진리의 뜻을 믿고 나갈 때에, 진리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붙들 때에 승리가 우리에게 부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재능, 우리의 모든 권세, 여기에 우리 모든 인생의 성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기도할 때 주님께서 더욱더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복된 승리의 영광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줄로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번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이 세상의 아버지의 성공과 승리가 우리의 실력과 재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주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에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승리의 영광이 부어질 줄로 믿사오니, 이 믿음을 가지고 더욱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 아버지 하나님, 이 그일라가 아버지의 침략을 받았을 때 아버지 이것을 복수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지만 아버지 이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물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당연한 문제도 주님 앞에 아버지 응답을 받고 다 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을 아버지 살아갈 때에 사소한 아버지 어떠한 일일지라도 우리가 그냥 아버지 내 실력과 내 재능으로 이것을 감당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묻고 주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확신과 아버지 승리의 영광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더 확신 가운데 더욱더 견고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주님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